오늘은 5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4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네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지난밤도 평안한 밤 되셨지요? 모세는 가나안 땅의 입성을 앞에 둔 출애굽 2세대들에게 신명기에서 세 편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계명이 근간이 돼서 사회생활의 여러 다양한 상황 속에서 율법을 적용하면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까지는 이혼과 재혼에 관해서 말씀을 합니다. 1절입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고대 이스라엘에서 결혼했는데 이혼하는 경우는 남편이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하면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무엇을 가리키는지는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어떤 성서학자들은 여자의 음탕함이나 간음으로 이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유부녀의 간음은 이혼 사유가 아니라 그 당시에는 사형에 해당이 되었기 때문에 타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수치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남편이 아내에게 떳떳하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을 요구할 만한 객관적이고도 충분한 사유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혼을 할 때는 이혼 증서를 꼭 써주어야 했습니다. 이혼 증서를 준다고 하는 것은 여자에게 재혼할 수 있는 일종의 문서를 주는 것입니다. 또 이혼 증서를 쓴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행위를 많은 증인 앞에서 엄숙히 선언하는 일종의 의식이었기 때문에 이는 함부로 이혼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화된 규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후일에 예수님께서 이와 관련해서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할 수 있도록 허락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한 마음으로 인한 시대적인 조치였지 결코 이혼을 합법화시킨 것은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9장 8절에 보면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4절입니다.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재혼한 여인이 또다시 이혼을 했거나 아니면 사별하였을 경우에 전 남편이 이혼한 아내와 다시 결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결혼의 도덕적인 신성함을 부여하기 위한 것이었고, 또 다른 이유는 이혼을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5절 말씀은 이제 새로 결혼한 신랑에게는 병역 의무나 각종 공무를 면제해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6절부터 13절까지는 가난한 자와 약한 자의 보호법 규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곡식을 맷돌에 갈아서 가루로 만든 후에 그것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따라서 맷돌은 이스라엘 가정에서 한시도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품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만일 이러한 맷돌을 저당 잡는 자가 있다고 하면 그는 곧 남의 가정의 기본 생활권마저 빼앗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규례가 고대 영국에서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상대방의 장사나 직업상의 기구 또 도구를 차 앞에서는 안 되었다고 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사람을 꾀어서 유기한 자는 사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고귀한 인간의 인격과 자유를 송두리째 박탈했기 때문에 자비가 적용이 안 되고 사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남의 생명을 담보로 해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극히 파렴치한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8절에서 9절입니다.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나병 또는 피부질병에 걸린 사람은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가르쳐준 대로 잘 준수해야만 했습니다. 레위기 13장과 14장에 보면 제사장은 나병의 징후를 관찰하고 진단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나병 얘기를 하면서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미리암은 모세의 누이입니다. 모세가 이방인 그 구스 여자를 아내로 취하게 되자 누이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진노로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다른 사람들도 지도자를 원망하면 미리암처럼 문둥병에 걸릴 수 있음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까지도 문둥병에 걸리자 그 처리 규례대로 7일 동안 진 밖에 가두어졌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중에 문둥병에 걸린 자는 그 누구도 예외 없이 규례대로 처리해야 됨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조심해야 되고 또 증상이 있으면 14일을 자가격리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조심해야 했던 것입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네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한 동족들에게 무엇을 구워줄 경우 이자는 받을 수 없었지만 물건을 담보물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채권자가 채무자의 물건을 저당 잡을 경우 직접 집안으로 들어가 취하지 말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비록 가난하여 남으로부터 빚을 얻지 않으면 안 되는 처지에 빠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타인에 의해서 가정생활과 인격이 침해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채무자의 생계에 직결되는 필수 가재도구를 채권자가 마음대로 담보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12절에서 13절입니다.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어떤 채권자가 받은 담보물이 가난한 자의 겉옷일 경우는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어야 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겉옷을 밤에는 침구로 사용했기 때문에 만약 가난한 채무자가 단 하나뿐인 자신의 겉옷을 담보로 잡힌다면 이부자리를 잃어버리는 셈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래가지고는 여름이라도 밤이면 기온이 급강하기 때문에 팔레스틴에서 견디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해가 지기 전에 겉옷을 돌려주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가난한 자는 고마워하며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이런 자비로운 행위는 옳은 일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자상하시고 세심하신 분이신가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가정보호를 위해서 또 결혼한 사람의 상황을 배려해 주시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배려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세심하시고 또 배려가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다른 사람의 인권과 생명을 파괴하는 자에 대해서는 인정사정 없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요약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우리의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 속에서 이웃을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배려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마음으로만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에서 또 직장과 사업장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가정생활에서, 사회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그 공의와 자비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참된 모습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여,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입술로만 주님을 섬기지 않게 하시고 나의 가정과 직장, 사업장에서 또 학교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셔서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해야 할 길을 가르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사업과 직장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생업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백신이 개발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질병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하시고, 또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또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애쓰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희생된 가정들, 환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